안녕하세요, 세부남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세부에 있는 현대차 전시장에 왔습니다. 자, 여기 이 친구는 폴리라고, 자, 오늘 촬영 도와줄 친구입니다. Can you say hello?
Yeah, hello, hi. I'm Polly from Hyundai, Cebu North.
Yeah. 어. 저도 여기 실제로 그 지난번에 자동차 살 때 한번 와, 와봤던 전시장인데 지난번이랑 조금 달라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는 현대차 전시장인데 저기 보면은 창간이라는 중국 자동차도 같이 있습니다. 이게 한국이랑은 조금 자동차 유통구조가 다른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차들 쭉 보면은 한국에서 판매를 하는 자동차도 있고 한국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는 현대차도 있습니다. 포인트 알고 보시면은 좀 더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차들이 대부분 그 trim이 낮은 trim이어가지고 그냥 가격 정도 알아보고, 그리고 어, 차 내부나 좀 상세하게 보는 거는 스타렉스만 좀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레이나라는 자동차인데요. 이 차는 한국에서 판매를 하지 않는 자동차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약간 어, 동남아 시장을 겨냥해 가지고 출시한 그 차종 같은데, 제가 이 차를 한 달 정도 타봤거든요. 근데 이게 좀 불편합니다. 원가 절감이 상당해요. 원가 절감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창문 여는 버튼 있잖아요. 창문 여는 버튼이 여기, 어, 문 쪽에 붙어가지고 자기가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가운데 붙어 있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붙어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좀 불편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We have uh, six ninety-eight.
식스 나인티.
Yeah, and uh, seven forty-eight is the automatic.
음.
That's the manual price.
여기 필리핀 자동차들 특징을 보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일단 수동기어가 많고요. 그리고 시트가 직물로 된 게 많습니다. 어, 가죽 시트가 있는 차를 만나보려면은 거의 최상단에 있는 trim까지 가야 가죽 시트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 뭐 직물 시트나 이게 수동이 요즘에는 좀 보기 어려운 옵션이긴 한데, 여기 필리핀에 오면은 제가 봤을 땐 절반 이상 비율로 그런 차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렴한 차, 차종이다 보니까 좀 특징이 있는 게 생산을 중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나머지 차종들은 다 한국에서 오는 거고요.
이 차는 엑센트입니다. 엑센트. 한국에도 있는, 있는 차인데 엑센트가 어, 저한테는 좀 재밌는 차예요. 왜, 왜 그러냐면은 현대차에서 프로모션을 하는데 투싼이나 스타렉스를 구매를 하면은 엑센트를 공짜로 줍니다. 이게 원 플러스 원 프로모션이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동안 꽤 오래 했습니다. 투싼이나 스타렉스 사면은 요 엑센트를 무료로 줘요. 응, Pila?
Yeah, this is the uh, airbag. The uh, manual with the, without airbag, it's eight hundred forty thousand, and then the uh, automatic and also the manual with airbag, it's eight hundred eighty-eight thousand. And then the automatic with airbag is uh, eight hundred, uh, uh, nine, uh, sorry, nine hundred forty K. And you have also a diesel. Now it's nine hundred sixty, and the automatic is the uh, one million uh, fifty-eight. That's the price.
에어백이 옵션입니다. 이 차는 코나입니다. 코나. 그 현대에서 나오는 에스유브이 중에 제일 작은 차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 차를 구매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좀 싸게 일시불로 사가지고 예, 타고 다니려고 이 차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재고가 그 직물 시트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건너뛰었던 기억이 납니다. 밀리언이 조금 넘는 차인데 현대 그 소형 에스유브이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번 그 자동차 그 컨텐츠 제작할 때 세부에서는 에스유브이를 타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좀 차에서 좀 예산을 절감을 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 차종을 구매하려고 고려를 했었습니다. 근데 사진 않았어요. <laughs> 여기 현대차 중에 마지막 차종 이게 스타렉스입니다. 어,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세부에서 좀 인기가 많은 차량이에요. 왜냐면은 세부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어, 관광객들을 싣고 어, 다닐 때는 이렇게 승합차, 승합차가 유리하거든요. 근데 어, 스타렉스가 사실 승차감이 웬만한 승용차보다 더 좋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예전에 알던 그 뭐였지? 이전 모델 그랜드 스타렉스랑 비교를 해보면은 일단 여기 전면 디자인도 좀 세련되게 좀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어, 자동문은 없지만 이 슬라이드 도어 열리는 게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구인승인데 가격은 이 점 육 밀리언, 한국 돈으로 치면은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게 한국에서도 그 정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 스타렉스를 이 나라에서 이 돈 주고 구매를 합니다. 왜냐면은 효용성이 있어요. 관광객들 그 공항에서 픽업해가지고 숙소로 이동하고, 그리고 뭐 좀, 어, 급이 있는 손님들한테 좀 의전을 해야 되겠다. 그럴 때 스타렉스 이 정도 급으로 해주면은 그래도 좀 대접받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캡틴 시트가 네 개나 있어요. 캡틴 시트가 뭐냐면은 여기 팔걸이 있는, 팔걸이 있는 시트. 그리고 보면은 가운데에 좌석이 없어가지고 좀 더 쾌적하고, 그리고 스타렉스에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어, 이게 선루프입니다. 음.
두 개네.
어, 선루프 두 개네.
선루프가 두 개.
이야. 사실 그 큰 여행사들도 이런 차량을 직접 보유하진 않아요. 그냥 다 렌, 렌트카로 보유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여행업을 하시는 분들의 그, 어, 꿈이라고 해야 될까? 아, 그게 뭐냐면은 이런 승합차를 여러 대 가지고 있는 게 약간, 어, 약간 꿈 같은 거죠. 어. 그게 왜 꿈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사실 이게 한 대가 한국 돈으로 지금 뭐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돼요. 근데 이거를, 어, 중소 규모의 여행사가 구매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근데 중소 여행사만 그런 게 아니고 큰 여행사들도 이런 차종 직접 보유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냥 렌트카 회사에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렌트를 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여기는 운전석입니다. 여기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스티커가 한글로 적혀 있어요. 제거 후 운행하시오. 여기 에어백 경고. 어, 여기 하이패스도 있어. <laughs> 어.
이 백미러에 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어.
이것도 한국말이네.
아, 음.
레비.
사실 이 팝업 스타일 디스플레이가 호불호가 좀 있긴 한데, 이 팝업 스타일이 햇빛 비치는 거를 좀 그 줄여주거든요. 그래서 이 팝업 스타일이 예전에 그 매립되어 있는 것보다 좀 더 시인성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간 인조가죽 같은 걸로 좀 마감이 되어 있는데, 현대차 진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여기 필리핀에 있는 차들 보면은 약간 좀 인색한 옵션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스타트 버튼입니다. 지금 이 차가 오천오백만 원이 넘는데 스타트 버튼이 없어요. 우와! 통풍 시트가 있어. 우와! 저 통, 통풍 시트 이거 지금 필리핀 살면서 지금 한 세 번째 본 것 같아요. <laughs> 와. 와, 여기 필리핀에서 열선 시트 틀면 기가 막히겠는데. 자, 이 스타렉스 구 인승의 최대 장점은 여기 이 열, 이 열, 삼 열 캡틴 시트. 이거 진짜 편합니다. 약간, 어, 리무진 타는 것 같아. 음.
자, 여기 현대차 전시장에 중국차가 전시가 돼 있는데 이게 창, 창안이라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근데 중국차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약간 어, 좀 부실하고 안정성 떨어지고 약간 마감 좀 덜 돼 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한국 요즘 중국차 좀 많이 들어왔나?
안 돌았을걸요?
어. 사실 저랑 켄이랑 어, 자동차 분야에 좀 몸을 담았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자동차에 좀 관심이 많긴 한데 내가 알기로 중국차 들어왔던 것 같아. 어, 중국차 들어왔는데 어, 아직 많이 팔리는 수준은 아니고. 어. 자, 지난번에 봤던 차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중국차 브랜드가 그 볼보를 인수했대요. 볼보. 볼보를 인수를 해가지고 어, 그 차를 만드는데 들어간 부품들이 다 볼보 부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얼마로 했지? 일 점 일 million?
일 점 일.
원 포인트 원 million?
One million one hundred forty-one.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 million인데 어, 조금 전에 봤던 코나랑 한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여기 안쪽에 있는 구성이나 옵션 마감 상태를 보면은 한, 한 오륙백만 원 정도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지금 마감이 좀 잘 돼 있어요.
이게 더 싸요, 코나보다.
어?
이게 이백만 원 더 싸요.
옵션이 더 좋아요. 이 차종이 차 등급도 높고 인테리어 뭐 안에 편의장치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차가 아직 부품이 많지 않아가지고 수리를 하려면은 여기 센터로 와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게 좀 불편할 것 같긴 한데 한 번 정도 고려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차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 차
그냥 대충 이렇게 싹 한번 보시죠.
음. 이거 에쿠스 엠블럼 달면 안 돼? 그지? 음. 음. 어, 오늘 여기 영상 촬영하는데 도움 준 이 필리노라는 친구고요. 혹시라도 뭐 여기 필리핀 세부에서 그 자동차를 현대자동차나 저기 창간 자동차를 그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면은 제가 이 친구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 bye.
안녕. 해외에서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